네, 안녕하십니까. 농지종합정보채널 파머스랜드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직불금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우리나라의 직불제도는 이천일 년도에 논농업 직불제가 실시된 이후로 그동안 관련법이 수차례 개정이 되면서 이천이십 년부터는 공익직불제가 현재까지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관련법은 농업농촌 공익직불법에 근거하는데, 이 법에 의하면 직불금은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형 공익직불금 그리고 선택형 공익직불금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기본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기본형 공익직불금을 받기 위해서는 일단 다음에서 설명하는 지급대상 농지의 요건과 지급 대상자의 요건, 이 두 가지를 모두 갖춰야 합니다. 네, 먼저 기본 직불금 지급 대상 농지부터 보겠습니다. 농지가 기본 직불금의 지급 대상이 되려면 다음의 세 가지 경우 중 하나에 해당이 돼야 합니다. 첫 번째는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이천 년까지 논농업에 이용한 농지, 두 번째는 이천십이 년부터 십사 년까지 밭농업에 이용한 농지, 세 번째는 이천삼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조건불리 지역에서 농업으로 이용한 농지가 해당이 되는데요. 여기서 조건불리 지역의 농지란 경지율과 경사율을 따져서 경작하기가 까다로운 지형의 그런 농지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농지가 앞에 세 가지 중 하나에 해당이 되면 일단 지급 대상 농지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엔 지급 대상자는 누가 해당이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먼저 이천십육 년부터 기존의 직불금을 일 회 이상 정당하게 수령한 자인데요. 네, 만일 사망이나 질병, 부상 등으로 인하여 영농이 불가능해진 경우 그 배우자나 직계 존비속으로서 사유 발생 직전 일 년 이상 주소를 같이 하는 농업인도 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국가에서 정책적으로 후원하는 후계 농업인이나 전업 농업인, 전업농 육성 대상자 같은 정책 대상자가 있습니다. 이 정책 대상자는 기존의 직불금 수령 유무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신규 대상자가 있습니다. 신규 대상자는 신청 직전 삼 년 중 일 년 이상 영 점 일 헥타르, 법인은 오 헥타르 이상의 농지를 경작하거나 또는 연간 농산물 판매액이 개인은 백이십만 원, 법인은 사천오백만 원 이상이 돼야 합니다. 네, 이렇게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에 해당이 돼야 기본 직불금 대상자가 됩니다. 네, 단 추가로 두 가지 조건이 더 붙는데, 농업 외 소득이 연간 삼천칠백만 원 미만이어야 하고, 농촌이 아닌 도시지역에 주소를 둔 자는 농업을 주업으로 해야만 대상에 포함이 될 수가 있습니다. 농업을 주업으로 하는 경우는 잠시 후 면적 직불금 파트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본형 직불금의 두 가지 형태인 소농 직불금과 면적 직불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소농 직불금은 일정한 조건을 충족하는 소규모 농가에 지급하는 직불금으로서 기본형 직불금의 요건을 모두 갖춘 자에 한해서 다음의 항목을 전부 충족하는 경우 면적에 상관없이 농가 단위로 백삼십만 원이 지급이 됩니다. 단 도시 거주자와 법인은 소농 직불금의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먼저 첫 번째 항목은 농가 내 모든 지급 대상 농지 면적의 합이 영 점 오 헥타르 이하, 그리고 두 번째 항목은 농가 내 모든 구성원이 소유한 농지의 합이 일 점 오오 헥타르 미만이 돼야 합니다. 첫 번째는 직불금 지급의 대상이 되는 농지만 합산한 것이고, 두 번째는 비농업인을 포함한 모든 구성원들이 소유한 농지와 타인에게 임대한 농지까지 전부 포함합니다. 세 번째 항목은 농가 내 모든 지급 대상자가 농촌에 거주한 기간과 영농에 종사한 기간이 신청 연도 직전 계속해서 삼 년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농가 내 지급 대상자는 전원이 모두 이 기간을 충족해야 하고, 이 중 한 명이라도 기간이 모자라면 안 됩니다. 지급 대상자가 아닌 사람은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거주 요건은 농촌 거주 요건입니다. 그러니까 도시지역에 거주를 하면 소농직불금을 받을 수 없다는 것인데, 그런 면적 직불금만 가능하다는 것이겠죠. 네 번째는 농가 내 모든 지급 대상자 개인의 농업 외 소득이 이천만 원 미만이어야 하고, 그리고 다섯 번째는 농가 내 모든 구성원의 농업 외 소득의 합계가 사천오백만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이 네 번째와 다섯 번째 항목에서도 지급 대상자와 그냥 일반 구성원의 차이를 구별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농가 내 구성원이란 가족관계 증명서에 기재가 돼 있으면서 세대가 분리된 배우자나 미성년 자녀, 그리고 혼인 외의 사유로 세대를 분리한 지 삼 년 미만인 자까지 모두 포함합니다. 목적을 위한 무분별한 세대 분리를 막기 위함이죠. 여섯 번째는 농가 내 모든 지급 대상자 개인의 축산업으로 인한 소득이 오천육백만 원 미만, 시설 재배업은 삼천팔백만 원 미만이 돼야 합니다. 네, 이렇게 여섯 가지 항목에 모두 해당이 되어야 소농직불금의 대상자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면적직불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기본 직불금의 지급 요건을 다 갖추고서도 소농의 조건을 한 가지라도 충족하지 못하면 면적 직불금의 대상이 됩니다. 단, 도시지역에 주소지를 둔 자는 농업을 주업으로 하는 경우에만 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도시지역에 있으면서 농업이 주업이 되는 경우는 다음의 세 가지 중 하나에 해당이 됩니다. 네, 먼저 하나의 동일한 시군구 안에 있는 농지를 개인은 일만 제곱미터 이상, 법인은 오만 제곱미터 이상을 경작해야 합니다. 경작을 하고 있는 농지가 여러 지역에 산재해 있으면 안 되고 하나의 시군구 안에 모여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아니면 연간 농산물 판매액이 개인은 구백만 원, 법인은 사천오백만 원 이상이 돼야 합니다. 또 아니면 직불금을 신청하기 직전 일 년 이상 거주 또는 주된 사무소가 위치한 같은 시구에서 천 제곱미터 이상의 농지를 일 년 이상 경작해야 합니다. 이 삼 번 조건은 개인이나 법인이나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주소지 근거리에서 경작하는 농지가 천 제곱미터 이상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이 세 가지 경우 중 한 가지라도 추가적인 조건을 갖춰야 농업이 주업이라는 게 인정이 되면서 면적 직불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도시 지역에 거주하는 자는 좀 더 신중하게 선정하겠다는 것이죠. 예, 이 면적 직불금은 정해진 금액이 아니라 경작 면적에 따라 지급을 하는 방식인데요. 예, 기준 면적을 구간별로 삼 단계로 구분하고, 예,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준 면적이 커질수록 높은 단가가 아닌 낮은 단가를 적용하게 됩니다. 예, 누진적으로 적용하는 세금 부과와는 정반대죠. 예, 면적 직불금은 적용 순서가 중요한데, 지역적인 적용은 진흥지역의 논밭, 진흥지역 외의 논, 진흥지역 외의 밭, 이 삼 단계 순서로 적용이 되고, 예, 각 구간의 합산 면적을 다 채우고 나서 그 다음 구간으로 넘어갑니다. 그럼 면적 직불금의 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예, 경작하고 있는 면적이 진흥지역 논밭이 오 헥타르, 진흥지역 밖의 논이 삼 헥타르, 진흥지역 밖의 밭이 영 점 칠 헥타르라고 가정한다면 다음과 같은 계산이 나옵니다. 표를 보시게 되면 먼저 진흥지역 내 농지 이 헥타르를 일 구간에 채우고 다음 구간으로 가서 삼 헥타르를 마저 채웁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진흥지역 외의 논 일 헥타르를 채우고 나면 여기 이 구역까지는 이제 육 헥타르가 다 채워져서 나머지 면적은 그 다음 구간으로 갑니다. 그래서 삼 구간에서 남은 이 헥타르를 마저 채워주고 마지막으로 진흥지역 외 밭 영 점 칠 헥타르도 여기 이 삼 구간으로 가야겠죠. 그래서 이 금액을 전부 합산하게 되면 면적 직불금은 총 천오백육십오만 원이 되는 것이죠. 이 면적 직불금은 마냥 받을 수는 없고 한도가 있죠. 농업인은 삼십 헥타르, 법인은 오십 헥타르까지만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소농 직불금의 조건 중 일 번 항목만 충족하지 못했을 때, 그러니까 다른 조건은 다 되는데 지급 대상 농지의 면적이 영 점 오 헥타르를 넘는 바람에 면적 직불금을 받게 된 경우, 이런 경우는 산출된 면적 직불금이 백삼십만 원보다 작다면 소농직불금과 면적직불금 둘 중 하나를 선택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면적직불금이 소농직불금보다 더 작아지는 역전 구간이 생기기 때문이죠. 뭐 이럴 땐 당연히 소농직불금을 받아야겠죠. 네, 지금까지 기본형 직불금인 소농직불금과 면적직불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앞에 설명한 내용이나 요건들이 좀 복잡하고 많아 보이지만 사실 알고 보면 그냥 농사를 짓는 분들께는 예, 그다지 어렵지 않은 내용들이고 또 영농에 종사하다 보면 예, 대부분 자연스럽게 접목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다만 처음부터 그 정보를 몰랐거나 잘못 알고 있다면 자칫 놓칠 수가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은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직불금을 받기 위해서는 농업인으로서의 지켜야 할 준수사항들이 있는데 이건 역시 특별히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 영농에 종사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지켜지고 또 당연히 지켜야 할 내용들입니다. 총 열일곱 개의 항목이 있는데 이는 농업이 맡고 있는 공익적 기능, 즉 농촌이라는 공동체의 유지, 환경과 생태계의 보존, 그리고 식품 안전에 대한 이 세 가지 내용들로 보면 되겠습니다. 네, 이 중 일 번은 위반을 가장 많이 하는 항목이죠. 농지의 경계나 모양을 임의로 변경하거나 일부를 다른 용도로 사용한다든가 아니면 휴경 중인 농지를 관리 안하고 그냥 방치하던가, 그래서 농지의 원래 형상이나 기능을 훼손시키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특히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놓칠 수가 있는 부분인데 농업 경영정보에 대한 변경사항은 십사 일 이내에 농관원에 신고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육 번부터 십사 번까지는 환경과 생태계 보존에 대한 내용으로서 이런 건 굳이 말하지 않아도 우리의 환경을 생각한다면 당연히 지켜야 할 내용들이 되겠고요. 십오 번, 십육 번은 농산물을 생산, 유통, 판매 시 농약이나 식품 첨가물에 대한 기준을 준수하는 내용이고, 십칠 번은 식품위생과 안전성에서 부적합 판정을 받은 농산물에 대한 출하 제한을 말합니다.
이렇게 전부 공익을 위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이를 위반하면 수령하는 직불금이 감액이 되는데요. 감액률은 각 항목마다 십 퍼센트씩이고 특히 전년도와 동일한 항목을 반복해서 위반하면 이 회 위반 시 이십 퍼센트, 삼 회부터는 사십 퍼센트가 감액이 됩니다. 또한 위반 항목은 모두 합산이 돼서 백 퍼센트까지도 감액이 가능하니까 신경을 좀 쓰셔야 합니다. 끝으로 기본형 직불금의 신청은 이월부터 사월까지입니다. 이월 한 달 동안은 비대면으로 신청을 하는 기간으로서 경영정보의 변경이 없는 분들은 별도로 받은 문자 서비스를 이용하거나 전화 에이아르에스로도 간단하게 신청이 가능합니다. 삼월과 사월은 직접 방문 신청만 가능합니다. 해당 농지 중 가장 면적이 넓은 농지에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로 가시면 되고, 처음 신청하는 신규 대상자나 관외 거주자는 이장과 마을 주민 두 명의 확인 서명을 받은 경작 사실 확인서를 신청서와 함께 제출해야 합니다. 또한 경영체 등록 정보의 변경사항이 있다면 신청 전에 미리 그 내용을 신고해서 현행화를 시켜놓고 그리고 나서 직불금 신청이 가능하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 공익직불금에 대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농지종합정보채널 파머스랜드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